이거 섞어도 돼? 어떻게 먹어야 돼?
쌈을.
정말 싸네.
내가 가끔 만나고 하다 보면 갑자기 또 좀 시간 하고 갑자기 또 말 한마디로 막상 하니까 이렇게 그냥 걸어다니면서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쪽팔린 거야.
또 나는. <laughs>
<laughs>
근데 나 이제 그냥 좀 났어.
그래서 사람 없을 때만 살짝 찍었다 바로.
<laughs>
어? 초코맛.
나 진짜 태원이랑 요새 하는 말 있는데 나 진짜 쇼핑몰 열고 싶어. 망했지?
나 옷을 만들고 싶어 내가. 싫어.
과를 잘못 왔네. 과를 옷들이?
아니 너무 마음에 안 들어.
너 만들어 제작해.
아니 뭔가 핏이 우리가 키가 작잖아. 키가 작잖아.
어, 그래.
그래서 핏이 막 우리한테 딱 맞는 게 딱 그러니까 막 나는 이런 핏을 원하는데 다른 사람 뭔가 키 큰 사람이 입어야지 내가 원하는 핏이다.
어. 그러니까 모델이랑 많이 다르잖아, 모델이. 그러니까 우리가 브랜드를 만드는 거지? <laughs> 우리가 브랜드를 만드는 거야. 저번에 아, 나 진짜 요새 쇼핑몰 열고 싶어.
사이즈를 여러.
진짜로. 근데 쇼핑몰은 진짜 망하기가 쉽잖아.
근데 세 시 밤새면서 하면 재밌는데?
그니까, 그니까 내 말이, 내 말이, 내 말이. 그니까.
살짝 일하는 것보다 그냥 세 시 밤새는 게 존나 재밌어. 살짝 졸전 거의 과제 반 그냥 방을 세 개 사는데 과제는 한 개 거의 없고.
어, 과제하는 느낌. 그냥 제작할 때 재밌었지. 근데 솔직히 막 혼자 밤새는 거 아닌 이상은 진짜 재밌어. 애들이랑 하면. 뭐 정도 우리가 하고 하는 거야.
그 너네 많이 오, 하긴 하긴 할 수 있어.
왜 넌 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약간 업무를 정, 이제 분담을 해야지. 야, 알바나 해. 빨리 돈 모아. <laughs> 야, 모아.
지금 뭐 혹시 뭐 회의한다.
어, 회의, 회의. 너 회의하는 건가, 우리?
지금 여기 영태는
<laughs> 그러니까. 야, 야, 영상통화 좀 켜봐. 어머, 누가 댓글 달아주셨어. <laughs> 댓글 달아주셨어. 부산.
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.
색깔도 너무 이뻐요. 좋아.
어, 정민아, 이런 거 입을 것 같아?
절대 안 입을 것 같아.
너무해.
어, 싸다.
뭐야? 어, 어 괜찮다.
육만 사천팔백 원.
어, 씨. 어, 나 이거 귀엽다.
이쁘다, 이거.
그래? 같이 입어볼래? 이거 얼마야? 응, 괜찮다. 팔만 오천 원? 와, 씨, 두 개 사고 싶어. 두 개 입어볼까?
한 번이니까 내가 먼저 가봐.
그래. 맛있다. 아, 아파트, 아파트 이거였던 것 같은데? 아, 아파트, 아파트 이거였던 것 같은데?
아파트, 아파트, 오!
맞지?
아파트, 아파트, 아파트.
노래가 뭐였지? <laughs> 노래가 뭐지? 아, 아, 아.
아파트, 아파트. 어?
어?
타.
아.
아파트, 아파트, 아파트. 우리가 한 것 중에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아파트, 아파트.
아, 아, 응, 아, 이거, 이거, 이거 맞았지? 아, 응, 응.
어? 왜?
그래가지고 내가 차, 찾아봤거든? 근데 안 뜨는 거야.
응. 어.
그래서 내가, 아니, 안 뜨는데 뭔, 안 뜨는데 뭔 소리야?
그래서? 어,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.
그거 어떻게 지워? 제가 본 거 아니야?
나의 반팔 있잖아. 어머, 어머, 어머.
이거야?
어.
왜 이거야?
어. 아, 나 요새 왜 이렇게 빨간색에 꽂히지?
빨간색, 파란색, 땡한색.
아니, 정민아, 이거 예쁘지?
어, 이거 이쁘다.
안 예쁘냐고. 근데 오버핏은 좀 그러지 않아? 너무 큰가?
왜? 나 오버핏 좋아하는데.
어, 나 이것도 사고 싶었는데. 그래? 귀엽다.
그냥 다 사같이 다 해.
다 사고 싶었어.
아니, 이거 이뻐.
거의 나 있는 거잖아.
너 있어?
응. 나 있는, <laughs> 나 있는 거잖아, 이거.
아씨, 왜 계속 겹치냐고.
사, 근데 이거 영찬이도 있어.
킹받게. 아씨.
<laughs> 아니, 사고 보니까 있더라고.
나, 나, 나.
근데 예뻐.
그러니까 이쁘네. 이뻐. 나 모자, 모자라서 안 하려고.
어머, 근데 진짜 귀엽다. 근데 겁나 커.
그냥 싸게 샀으면 된 거지.
그래. 싸면 장땡이야.
맞아. 내년, 이러고 내년에 안 입는 거 아니야?
어쨌든 쇼핑 완. 오늘 팝업 마지막이었는데 샀어요.
완. 남성분이, 어, 영업을 너무 <laughs> 잘하셨어.
어. 영업을 잘하시나? 엄청 칭찬도 해주시고 약간 당근을 많이 주신다.
왜?
헐, 귀엽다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꼬리에 달려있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어, 이거 빨간색? 그거 무신사 있어?
저희 매장은 곧 폐점을 하오니 구매를 원하는 고객님께서는 계산대로 이동해 주세요.
마감이래.
나올 때가 됐네. 차가 온 거 보니까.
음.
태우려고 온 거.
세우려고.
맨날
주인공 등장. 헐. 헉, 귀엽다. 짠. 괜찮다. 예쁘다. 괜찮잖아. 헉, 뭐야, 마음에 들어. 귀엽네. 노란색 후드. 많이 보이더라고요. 이건 포장지도 없네. 최고. 떨어지진 않겠지?